올해만 해도 천재 바둑기사, K-POP을 위협하는 귀마, 영국의 문호 찰스 디킨스, 거기에 실직한 이제 가장으로 돌아오셨는데 정말 변화무쌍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데요. 이번에 다 이루었다 해서 다 잃었다로 예, 변화하는 인물 만수 표현하기 위해서 좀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어떤 점 좀 중점을 두셨나요?
음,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실 굉장히 평범한 그런 어, 인물들이 이 영화에 나와요. 근데 어, 평범한 인물들인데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들을 맞이하는 어, 그런 음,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음, 평범한 인물이 극, 저렇게 극단적인 상황들을 맞게 됐을 때의 그 심리적 변화나 또 어떤 어, 그에 따른 행동의 변화 이런 것들이 어, 과연 관객들에게 얼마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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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입하는데 어, 방해가 되지 않고 설득력 있고 개연성 있게 다가갈지에 대해서 어, 좀 많이 고민하며 어, 어, 우리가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런 것들이 에, 없이 그저 상황에만 뭐, 순간순간 맡기게 되면 어, 관객들이 감정이입을 하고서 계속 드라마를 따라 보다가 어느 순간 빠져나오는 것이 사실은 저희들이 가장 경계하는, 그리고 그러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극단적인 상황들을 더 설득력 있게 표현하려고 늘 애쓰면서 어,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
사실 이제 많은 관객분들이 이병헌이 개연성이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또 이런 고민을 끊임없이 하시는군요. 자, 사실 박찬욱 감독님의 작품들 보면 그 속에 여성 캐릭터들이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었거든요. 그래서 손예진 씨가 연기한 미리도 너무나 궁금해들 하고 계시는데 어떤 인물인지 어떤 부분 신경 쓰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그 미리는 이제 가족의 엄마죠. 그 만수의 아내이고 또 아이들의 엄마이고. 그래서 어, 사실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첫 하는 작품이어서 그것이 도움이 됐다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무래도 예.
그게 아이를 낳기 전에도 저는 뭐 아주 많은 아이 엄마 역할도 해보고 이혼녀 역할도 해보고 모든 것들을 해봤는데, 아, 그게 다르구나. 실제로 경험한 것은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느낄 정도로 아이랑 있는 나의 모습이 물론 조금 큰 아이들이긴 했지만 되게 자연스러웠어요, 저는. 그리고 엄마의 그 모성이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가족을 책임지고 싶어하고 이렇게, 이렇게 뭔가 따뜻한 엄마 역할을 해주고 싶은 그런 긍정적인 엄마의 모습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, 조금 몰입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. 네.
이제 저절로.
왜 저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얘기하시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네. 아니 그 부분에 있어서 맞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뭐라고 하셨어요?
네.
아니, <laughs> 어, 제가 촬영장에서 본 모습은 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.
네. 어, 어떤 모습이었나요?
거기서 그 저희 아이들이 어, 시원이, 리원이 이렇게 둘이 있어요.
네.
근데 그 리원이로 <laughs> 나오는 그 꼬마 여자아이가 저희가 차 안에서 촬영을 하거나 뭐 집에서 촬영을 하거나 계속 저희 둘에게 무슨 질문을 하는데 저는 계속 그 질문에 대답을 해주다가 슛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게 어떤 감정이었지 그리고 약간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이 되는데 한 번도 대답을 안 해요.
네. 궁금한 게 많을 나이죠. 예.
아니,
그래서 그것이 몇 번 반복되다가 아, 예진 씨 애, 대, 물어보면 제가 어, 답을 좀 해주라고 그랬더니
질문을 하는데.
아니 그게
아니 그거는 선배님이 맡아서 하세요. 나는 이 감정 몰입을 해야 되나고 그걸 대답을 못하고 그런 모습을 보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 그래 마음은 그러셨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.
근데, 근데 그게 진
마음은 그때 되게 아이들을 아끼고 있었구나.
아니, 아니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 우리 아이 딸로 나온 아이가 너무 호기심도 많고 이제 계속 저희한테 뭘 물어봐요. 근데 그게 이제 리허설 할 때도 그렇고 슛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제 <laughs> 뭘 물어봐요.
그럴 수 있죠. 예. 질문을 예.
근데 이제 저는 그때 대사도 좀 있었고 좀 감정적으로 약간 이렇게 대사 이런 것들이 이제 감독님이 디테일한 어떤 그 디렉팅을 저는 해야 되기 때문에
주실 때. 예.
저도 있었어요.
<laughs> 선배님은 별로 대사가 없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계속 물어보는데 나는 아, 이거를 지금 머릿속에 대사를 했는데 계속 옆에서
아니 근데 저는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짜 찐 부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게 보통 아이가 질문을 많이 하면 저도 보통 누군가가 한 명이 대답해주게 놔두고 계속 머릿속으로 다른 생각을 하거든요.
누군가는 대답을 해줘야 되잖아요. 어, 저는 이제 운전대를 잡고 있었고 선배님 아이 바로 옆에 있는 조수석.
어, 예. 어, 또 아버님께서 대답 담당이셨군요. 네, 아, 두 분에게 사 주간의 시간을 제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<laughs> 네.
엄청난 <laughs>
지금 우리 또 이병헌 씨와 손예진 씨가 놀랍게도 이런 호흡을 보여주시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첫 호흡이라면서요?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네.
예, 정말 신기하게도 한 번도 못 뵀었어요.
이야, 어떠셨어요?
네.
처음 호흡.
어, 아쉬울 정도로, 그러니까 저희가 나오는 분량에서 호흡하는 게 너무 주-, 잘 맞아서 아쉬울 정도로 이제 빨리 끝난 느낌이었어요. 저만 그랬나요?
저도 그, 저도 사실은 예진 씨의 작품을만 계속 보다가 처음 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처음 같이 호흡을 맞추게 됐지 생각을 하면서 이제 촬영을 했는데 와 정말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, 그 어떤 감정 제가 상상했던 아마도 미리가 이렇게 연기를 할 거야 라는 것에서 정말 한참 벗어나서 너무나 디테일한 연기들을 어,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그래서 또 리원이한테 대답을 안 해주셨구나.
어, 이거, 이거 한 달 갑니다.
정말 몰입을 잘하셨구나.
제가 봤을 때 한 달 동안 얘기하죠.
이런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 자, 리언이와의 또 다른 둘만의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면서, 자, 지금 어쩔 수가 없다의 이 만수와 미리 부부 너무 매력적이잖아요. 이 부부만큼 또 궁금한 부부가 등장을 하죠.